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콘텐츠냐면
겨우 잡았다. 체력이 21 남았어.
바로 기본 무기로만 승리하기인데요. 아, 자, 어쨌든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
응해버려.
자, 여러분, 그러니 이제 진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너무
기본 무기로만 승리하기. 야, 너 제발 아레나, 야, 너 제발 아레나 해줘, 아레나.
알겠어.
아, 유튜브
바로 유학까지 너무 바로 대학까지 다녀왔던 상식 내 몸을 이겨 눈물 콧물 속 빼주마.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라가 물어봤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바로 대학까지 다녀왔던 상식 너무 이겨가 내 이름 높이 정당한 게임 점점 그냥 일반 무기로만 죽이기니까 일반 무기로만 없앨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신경 쓰지 마주세요. 아니, 나 그럼 이거 너랑 유튜브 안 찍을 거야.
무기로 수단 쓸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바로 유학까지 다녀 상식 너무 이겨 눈물 콧물
뭐야, 너 뭐해?
나 버그 때문에 죽어가는 상식 너무 이겨 눈물 콧물 속 다 빼줘.
뭐함, 저 사람?
와, 아, 인성제한 할 것 같으니까 이제 봐주지 말자.
와! 아, 야, 잠깐만, 이 사람들.
난 바로 유학까지 다녀왔던 상식 이 너무 이겨 눈물 콧물 빼주마. 바로 대학까지 다녀왔던 상식 눈의 이름 높이. 나 어제까지 잘 됐는데 이거 갑자기 왜 안 돼? 저격을 들어야 되나?
안 돼, 이거 기본 무기로만 승리야.
안 돼, 그러면 저기 어떻게 오냐. 난 바로 유학까지 왔던 상식 너무 이겨 눈물 콧물.
갈 수 있어. 야, 저기 갈 수 있어. 야, 저기 갈 수 있다니까? 뭐함?
뭐야, 죽었어.
아이고.
난 바로 유학까지 다녀왔던 상식 너무 이겨
야, 너 주먹이랑 수류탄 들고 있어, 봐봐.
오케이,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먹이랑 수류탄? 나 주먹 한 개 있어.
아, 안 되네.
우와! 미끄러졌어.
오케이, 저 사람들 저기 간다. 그렇다면 나도 봐주지 않을.
야, 나 이쪽에 오! 이번엔 그나마 우리 쪽에 있어. 포크레인이. 다행이야. 우리 기지. 이렇게 들었다가 바로 유학까지 뭐야, 이거 왜 죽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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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버그 갓겜!
버그!
바로 유학까지 다녀왔던 상식 너무
오케이. 나 이제 절대 안 받을 거야. 크리 절대 안 가.
나 포크레인 안 갈 거야. 돌격으로 잡.
와, 나 얼었어. 이거 죽였다. 와, 칼. 오, 나이스. 이번에는 올라가 봐야지, 포크레인. 꼭 잘 올라가.
아니야, 올라가면 안 돼, 포크레인.
오케이.
스나 맞아 죽어.
이총맨으로 싸워주고. 바로 유학하고 다녀.
바로 유학 깨미 요사마 찌찌빠마.
야, 나 죽었다. 나이스. 승리. 잠깐만, 저기 방금. 야, 저 사람 조심해. 얼리고 너 단검을 처리할 거야. 가까이 있을 때 조심해. 가까이 온다. 조심해라.
아니야.
오, 나이스. 작전 망했죠? 이번에는 한 명 죽이고 바로 포크레인으로 올라가.
아니야, 야, 그거 절대 안 돼. 아니면 130 먼저 죽여.
저기로 온다. 도망치기. 내 말이 맞아, 올린다고? 와! 나 떨어졌어. 난 바로 유학하고 다녀왔던 사람 너무 이겨 눈물 콧물 난 묵지 바로 대학까지 다녀왔던 사람. 이번에는 꼭 포크레인을 올라가 보고 싶은데. 바로 유학까지 너무 이겨 눈물 콧물 사탕 총. 입구에 총 쐈어?
안 돼.
간다.
오케이.
이번에는 꼭 이겨줘. 먼저 수류탄으로 죽여야겠어. 난 묵지 바로 유학하고 났어. 너무 이겨 눈물 콧물. 좋았어. 사진 속성을 잡았는데, 리볼버. 오! 상대팀 제 딸피야. 그래도 진다고.
아!
난 묵지 바로 유학하고 다녀왔던 너무 눈물
아, 한 판 더 해야 돼. 너 제발 아레나로.
난 바로 대학까지 다녀왔던 사람 너도 이겨가 이런 것들을.
아, 나 스나 스킨 갖고 싶다. 너무 진짜.
나도 갖고 싶은데 너무 비싸.
난 살 수 있는데 아낄 거야.
사람 다 갖고 있음. 사람들은 다 갖고 있는데 우리만 안 갖고
그거는 아님.
안 갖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1.5초에 이거를 눌러야 돼.
야, 제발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 바로 유학까지 달려와.
나이스. 야, 기본 무기, 기본 무기, 야, 기본 무기.
정말 속닥 좀.
야, 기본 무기. 야, 기본 무기.
던지는 거 쓰지 말아야겠다. 실수 화염병을 골라버렸어. 바로 유학까지
야, 언제, 야, 나 언제 120레벨 됐지?
AK-47 권총이고 떼찌 떼찌 떼떼 이거 바꿔. 가까이에서 내가 암살해. 바로 유학까지 달려왔던 사람 이놈을 이겨 눈물 콧물 쏙 빼주마. 너무 바로 유학까지. 나 도와주러 갈게. 한 명 죽였다. 저 사람 딸피.
어.
You die.
야, 너 왜 화염병 빨리 안 바꿔?
실수로 화염병 들었어. 원래 수류탄 들어야 돼. 너무 바로 유학까지 다녀. 이놈은 바로 아이고 차지. 와, 씨, 나
우와, 진짜 활.
어차피 봐준 거야.
아니야, 봐준 거 아니야.
수류탄으로 이번에 꼭 없애주자. 난 바로 유학까지 다녀. 이놈을 이겨 눈물 콧물 쏟아 수류탄 좀 빼주고. 보자마자 우와, 카타나. 나 자동 있었는데 카타나 안 썼어.
아, 카타나.
인성질하는데? 야, 이거 봐주지 말자. 원래 쓰던 무기
이번만 다른 무기 쓰게 해줘.
너무 짜증난다 진짜. 난 바로 유학까지 다녀. 너무 이걸 만든다고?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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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이제 원래 쓰던 무기로.
아, 오케이. 야, 이제 다시 기본 무기.
이번에도 기본 무기로 싸워야 돼. 반복바로 유학까지 다녀왔던 성. 내가 딜 겁나 많이. 토마토 얼굴 꺼져버려.
네, 그렇게 기본 무기로만 승리하기 성공. 바이바이.